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출애굽기를 통해서 같이 나눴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 하나님은 우리 탄식하는 소리를 들으신다. 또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 우리 고통 중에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신다. 또 출애굽기 육 장 오 절 우리의 신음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 우리 삶 속에 우리 입에서 나오는 탄식하는 소리, 고통 중에 부르짖는 소리, 여러분의 신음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시편 구십사 편 구 절에 보니까 어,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귀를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위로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여 기도하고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며 이, 이 땅을 고칠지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 구약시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신약시대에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악한 길에서 떠나, 우리가 악한 길을 떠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이죠. 스스로 겸비하여 기도하고. 자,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겸손한 것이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겸손한 것이다. 그리고 내 얼굴을 찾으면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며 이 땅을 고쳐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역대하 칠 장 십오 절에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들어 귀를 기울이리라. 자, 역대하 칠 장은 어떤 배경이냐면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한 다음에 낙성식을 거행합니다. 세상에 낙성식을 거행하는데 하나님께 어떤 제물을 드리느냐? 소가 이만 이천 마리, 양이 십이만 마리. 여러분 말이 됩니까? 정주영 씨가 북한에 갈 때 가지고 간 소가 천 마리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드린 소가 이만 이천 마리, 양이 십이만 마리를 하나님께 바치면서 이 성전을 완성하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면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여 기도하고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이 땅을 고칠지라 하신 다음에 내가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들어 귀를 기울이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성전에 나와 드리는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보시고 귀를 기울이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사야서 육십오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에서는 내가 너희를 듣겠다, 너희 기도에, 기도에 귀를 기울이겠다 말씀합니다. 저는 제가 캐나다에 갔을 때 굉장히 은혜 받았던 목사님 중에 한 분이 미국 목사님인데 아, 예, 레리 리라고 하는 레리 리 목사님. 이분은요, 지금은 나이가 아주 많으신 나이 드신 목사님. 근데 이분이 서른여덟 살이 됐는데 귀가 완전히 먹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행사에서 대포, 예포를 쏘는데도 그 소리가 안 들릴 정도예요. 병원에 입원을 합니다. 병원에서 이야기합니다. 지금 치료를 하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병원에서 계속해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입원하셔야 됩니다. 서른여덟 살이면 젊은 나이죠. 기가 막히죠. 침대에 앉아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된 것입니까? 근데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와요. 그래서 그분이 쓰신 책이 듣는 귀, 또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런 책을 쓰셨어요. 듣는 귀에 보면 간증이 나옵니다. 레리야, 내일 밖에 나가서 공원에서 복음을 전해라. 그리하면 내가 고쳐주겠다. 아니, 내가 듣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복음을 전합니까? 하나님, 먼저 고쳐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레리야, 내일 아침에 공원에 나가서 복음을 전해라. 그러면 내가 네 귀를 고쳐주겠다. 밤새도록 이렇게 옥신각신하면서 기도를 주고받는 거예요. 하나님 먼저 고쳐주시면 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가서 전해라. 그러면 고쳐주겠다. 밤새도록 하나님과 씨름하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고민이 됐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나갈 것인가, 아니면 내가 의사 말을 듣고 병원에서 치료받을 것인가. 그래서 고민하다가 드디어 결단을 내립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자. 그래서 의사 선생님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주치의 선생님한테 내일 내가 오늘 퇴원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선생님이 너무 놀라면서 안 된다. 그래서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밖에 나가서 이제 퇴원을 수속을 한 다음에 밖에 나가 공원에서 전도를 시작합니다. 당시 공원에는요, 노숙자들이 그렇게 많았다고 합니다. 또 노숙자들은 물질이 없으니까 얼마나 아픈 데가 많겠습니까? 미국은 의료, 의료비가 너무 비쌉니다. 제가 구십일 년도에 캐나다에 가서 이렇게 저희 아기를 낳았는데요. 캐나다에서는 그때 당시에 유학생들한테 의료보험이 공짜였습니다. 삼 박 사 일을 병원에 있었는데 아기 낳는 비용 다 공짜, 거기서 나오는 약도 다 공짜. 아침, 점심, 저녁, 오전 세참, 저녁 세참까지 하루에 다섯 끼가 나옵니다. 저희 집사람이 다 못 먹으니까 제가 나머지를 다 먹었어요. 두 사람이 먹고도 남더라고요. 그런데 병원비가 공짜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저와 같은 시기에 미국 텍사스로 신학을 하러 가신 미국 전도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병원비로 이만 달러가 들어갔다고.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천만 원 정도 되는 돈이 들어갔대요. 미국은 보험비가 비쌉니다. 근데 이 가난한 노숙자분들이 돈이 없으니까 그냥 공원에서 아픈 상태로 지내는 거예요. 막 복음을 전합니다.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몰라요. 안 들리니까. 그렇지만 마음속으로 이런 말을 전하리라 생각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노숙자분들이 몰려옵니다. 어떤 분들은 와서 기도해달라고 그럽니다. 근데 자기는 기도도 많이 하지 않았고 준비도 안 됐는데 기도해달라고 그럽니다. 아픈 사람들 위해 기도하는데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곳에 오신 분들의 병이 낫기 시작한 겁니다. 이분이 하는 걸까요? 아니죠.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병이 낫는데 동시에 자기 귀가 뻥 뚫려가지고 자기 귀가 그 자리에서 열리고 노숙자들의 말소리가 들립니다. 그냥 이분이 병이 나으니까요, 눈물이 범벅이 돼가지고요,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자기 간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그렇게 해서 이분이 교회를 시작하면서 노숙자 교회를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자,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를 평가하시는데 다른 사람의 소리를 들으세요. 신기하시죠? 나를 평가하시는데 다른 사람의 소리를 들으세요. 예를 들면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저 집사님은요 도와주셔야 됩니다. 저 집사님은요 축복해 주셔야 됩니다. 이런 다른 사람들의 평가하는 소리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 성경 본문에 아벨이 죽었습니다. 사실 살인을 당한 거죠. 누가 죽였습니까? 형이 죽였습니다. 근데 가인을 하나님 심판하시는데 무슨 말씀하시는가? 가인을 심판하시는데 네가 살인했기 때문에, 네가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내가 너를 심판한다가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신기한 말씀을 하고 계시죠. 자, 십 절 말씀을 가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가인을 심판하면 어떻게 심판하냐? 십일 절을 보니까 우리 십일 절 마지막 부분 보니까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십이 절을 보니까 밭을 갈아도 땅이 그 효력을 주지 아니할 것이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한 자가 되리라. 무슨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저주를 받는다. 또 땅을 농사를 아무리 지어도 효력을 발휘하지 않는다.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된다. 자, 이걸 그 원인이 뭐냐? 십 절에 보니까 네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 내게 호소한다는 거예요. 아벨이 죽어서 하나님 앞에 호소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형이 나를 죽여가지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리 때문에 가인을 심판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와, 우리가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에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지극히 작은 소자 중에 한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라. 그들의 천사가 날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얼굴을 뵌다 그랬어요. 내가 옆에 있는 사람을 업신여겼어요. 이 사람을 무시했어요. 이 사람을 판단했어요. 이 사람의 상처를 줬어요. 근데 그, 그의 천사가 하나님 앞에 가서 이야기해버린다는 거예요. 그 천사의 이야기를 듣고 그 사람을 하나님이 판단하시겠다는 뜻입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십 절에도 보니까 죽은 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죽은 자들이 하나님이여, 어, 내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겠습니까? 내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겠습니까? 내 피값을 갚아달라는 이야기죠. 그 사람들이 누구냐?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그 증거로 인하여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가가지고 내 피값을 어느 때까지 갚아주지 아니하겠습니까 하면서 창세기 사 장 십 절과 똑같은 말을 한다는 거예요. 죽은 자들이 하나님께 호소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주변의 사람들 호소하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 지난 새벽 예배 시간에 나눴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보니까 다윗이 이스라엘을 통치하는데 삼 년 동안 기근이 들었습니다. 기근이 무엇입니까? 가뭄이 들고 비가 오지 않아서 식량이 흉작이 들고 먹을 것이 없어지는 현상을 기근이라고 합니다. 백성들이 식량이 없어서 굶주립니다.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기브온 사람들 때문에 임한 것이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다윗이 기브온 사람들 찾아가서 이야기하죠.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우리를 축복하겠느냐. 여기에 모든 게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너희가 우리를 축복하겠냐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원망하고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이스라엘에 대해서 안 좋게 한 이야기가 이스라엘에게 삼 년 동안 기근을 가져왔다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과 관계에서 관계가 안 좋아서 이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안 좋게 이야기하고 나에 대해서 원망을 하고 나에 대해서 불평을 하고 나에 대해서 험담을 하고 나에 대해서 안 좋은 기도를 한다면 그 때문에 우리가 안 좋은 결과가 온다는 거예요. 기브온 사람들의 원성이 이스라엘의 삼 년의 기근을 가져왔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십자가를 보시면 십자가는 수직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수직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상징하지만 가로도 있어요. 가로는 옆에 사람과의 관계도 상징합니다. 주변 사람, 우리가 기도할 때 주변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야 기도응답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너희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좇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뵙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사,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너희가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한 후에 돌아와 예물을 드려라. 우리 주변 사람과의 화목의 관계가 우리 기도 응답을 좌우한다는 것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은요, 기도와 죄를 늘 연관을 시킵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을 못하심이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이 아니라 너희의 죄악이 하나님과 너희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듣지 않게 함이니. 또 우리 이사야서 일 장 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눈을 가리울 것이며 너희가 아무리 오래 기도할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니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우리가 아무리 오랫동안 기도해도 하나님 듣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 손에 죄가 있으면. 죄가 이렇게 무섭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 지난 시간에 나눴습니다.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에 내가 내 마음에 죄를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신다.
우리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의 기뻐하는 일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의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마음이 책망할 것이 없으면 늘 우리 마음을 돌아보라는 거죠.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어떤지 돌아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실 때 우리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자, 우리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먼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라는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그와 같이 하시리라. 또 우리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죄를 용서하여 주시리라 그랬습니다. 성경에는 기도와 용서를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기도와 주변 사람들의 관계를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과 화목의 관계를 이루어야 됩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십사 절 삼 절입니다. 너희 가운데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너희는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그래야 우리가 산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기도가 응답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 응답 받기 위해서 다른 사람과 관계를 풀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뵙지 못하리라 말씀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돌아보십시오. 성경은 오늘 본문에서는요, 아벨의 핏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핏소리를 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원망의 소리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기 위해서 풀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너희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다른 사람과 관계를 돌아보셔서 내, 내 영혼을 위하여, 내 기도 제목, 기도 응답을 위해서 용서하고 좋은 관계를 이루셔서 이번 기도하는 모든 제목마다 이루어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참으로 내가 살기 위해서 용서해 주기 원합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좋은 관계를 맺기 원합니다. 예물을 제단에 드리기 전에 내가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으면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과 풀기 원합니다. 용서해 주기 원합니다. 받아주기 원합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내 기도가 응답되기 위해서, 내 예배가 상달되기 위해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어서 그로 말미암아 놀라운 응답으로 충만한 삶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시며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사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소리를 들으셨고 그 소리로 말미암아 가인을 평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브온 사람들의 원성을 들으셨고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삼 년 기근이 왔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안 좋은 관계가 우리 삶 속에 어떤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기 원합니다. 너희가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한 후에 돌아와 예물을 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으면 풀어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이시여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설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